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트럼프가 여유있게 당선이 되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됨으로써 불확실성은 확실히 많이 해소되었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하겠다는 정책을 보면 저금리가 불가능할 것 같고 강달러가 필연적으로 수반될 것 같은데, 트럼프는 저금리와 약달러를 선호를 합니다. 이상과 현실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규제 완화와 부유층에 대한 세금 혜택을 통한 부동산 시장의 자율적 발전을 선호합니다. 예를 들어 법인세 감세, 부자 감세, 개인 소득세 감세, 그리고 모든 수입품에 10에서 20%의 보편적인 관세 부과, 모든 중국산 상품의 관세 60% 부과, 이거 좀 웃긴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산 수입 단계적 금지, 친환경 에너지 반대, 석유와 천연가스 가격 인하, 가상화폐 우호적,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 부정적, 인프라와 군사 지출을 포함한 다양한 재정 지출, 대충 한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대충 봐도 시중에 돈이 좀 더 풀리고 재료비가 좀 올라갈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이거는 또 다른 급변하는 인플레이션을 대비해야 할 시점이라고 봅니다. 누군가에게는 한 단계를 올라가는 기회가 될 것이고요. 누군가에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자기 할 일만 그냥 열심히 했는데 뒤처지는 의문의 한패가 되는 그런 상황이 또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짧은 미래의 결과가 결정이 되겠죠. 그리고 문제는 트럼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이분은 진짜 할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젊었을 때도 자기 신념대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했던 사람인데, 생각해보면 내일 모레 죽어도 호상인 이 마당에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트럼프 1기와는 달리 행정력을 발휘하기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이번 상하원 의원 선거로 인해서 일단 의회가 트럼프 손에 들어갔고요. 대법원도 지난번에 트럼프 사람으로 채워져 있고요. 백악관도 이번에는 완전한 자기 사람들로 채우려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대법원, 백악관, 의회가 모두 트럼프 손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 들어가 있게 되겠죠. 연준이 트럼프 쪽으로 넘어가 있지는 않지만 파월이 감당하기에는 좀 역부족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월은 사퇴를 촉구해도 자기는 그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요. 근데 저는 <laughs> 그거 물어보는 기자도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금리를 내렸는데 그러면 경기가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거 저런 거 물어볼 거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보다 굉장히 집중이 되어 있는 부분이 파월 의장님 언제 집에 가실 건가요? 이제 집에 가실 건가요? 이게 주된 관심사더라고요. 사실 지난번 트럼프 행정부 시기에는 인플레이션이 비교적 낮은 수준으로 유지되었었습니다. 2020년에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경제 전반에서 큰 영향을 미쳤고, 팬데믹 이후에는 공급망 문제와 재정 자극책으로 돈을 많이 푸는 바람에 인플레이션을 크게 자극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트럼프는 인플레이션은 화석연료를 강화해서 극복하겠다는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미국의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은 원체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것을 이제는 제가 좀 알겠는지라 예상보다 인플레이션이 크게 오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정책은 의도한 대로 잘 흘러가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사람이라는 동물은 항상 예측 가능한 곳으로 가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다수의 사람들이 예측하는 방향은 항상 조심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보면 아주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이고 주식도 불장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는 소리가 지배적입니다. 사실 저는 근데 그게 좀 불안 요소라고 봅니다. 팬데믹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다들 폭락할 거라고 망할 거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특히 부동산은 완전 망할 거라고 그렇게 폭락을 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돈 푼다는 이야기가 나오고부터 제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이야기했다가 그때 평생 먹을 욕 다 먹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단순 계산을 합니다. 시중에 돈이 풀리면 가격이 올라가고 시중에 돈이 마르면 가격이 내려가는 것을 기본 전제로 계산을 합니다. 물론 늘상 말씀드렸다시피 그 와중에 꼭 살펴야 할 것은 실업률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물가가 오르고 금리가 내려갈 거라고 예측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물가가 오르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를 낮추고 싶은데 못 낮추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쨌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가가 오를 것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 어느 뭐로 보더라도 돈이 많이 풀릴 것이고 이것은 부동산 가격을 부채질해서 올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시나리오를 뻔하게 보는 것인데요. 이런 경우 대중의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쫙 흘러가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몰빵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조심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잘못하면 사양장 가기 전에 맛있는 거 먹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고아원 가기 전에 왜 짜장면 사주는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유형자산의 비중을 좀 늘려서 인플레이션 대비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인플레이션은 누가 정치를 하든 누가 대통령이 되든 오게는 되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2%가 될지 5%가 될지 7%가 될지 혹은 70%가 될지 그게 관건인 거죠. 유형자산을 늘려놓으면 더 벌지는 못할 수도 있지만 잃지는 않는 보험 같은 존재는 될 것이니까요. 저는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테슬라 주식을 대선 후에 폭등했을 때 절반가량 정도를 매도를 했습니다. <laughs> 근데 더 올라가고 또 더 올라가더라고요. 오늘 약 조금 내린 것 같아요. 손가락을 자를 수도 없는 일이고 있잖아요. 주식시장에 유명한 말이 있죠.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근데 팔고 난 뒤에 다 올라가는 걸 보니까 이게 대세다 싶어서 다시 조금만 더 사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엄청 공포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공포에 사야 되나 잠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환희에 팔았더라고요. 어떻게 할까 잠시 고민하다가 비밀번호를 집어넣어 가지고 나도 모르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